많은 문제와 때로는 여러분들 곤경에 오늘 처할 많은 하나님의 환경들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은 모두 문제 있는 자들 투성이지요. 그러나 예수 앞에 나오는 자들마다 해결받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혈루병의 여인은 의원을 많이 찾아서 그의 돈도 시간도 건강 회복도 받지 않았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그의 마음에 오늘 예수를 찾아가서 오늘 옷자락에 손만 닿으면 내 병이 낫겠노라 라는 그 작은 믿음이 오늘 그의 혈루병이 고쳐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38년 된 베데스다의 병자도 오늘 주님이 찾아오심을 통하여서 그 38년의 모든 질병의 저주가 끊어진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중풍병자도 마찬가지지요. 오늘 네 사람의 친구들을 통하여 지붕을 뜯어 오늘 그 친구를 예수님 밑 앞으로 오늘 인도할 그 믿음을 통하여서 이 중풍병자가 고침받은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은 죄인들을 위하여 오신 줄 믿습니다. 믿습니까? 오늘 과부와 고아를 멀리하지 아니하시고 나그네들을 하나님께서 박대하지 아니하시고 오늘 주님께서 우리 모두들을 영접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다윗의 생애를 보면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를 한 번쯤은 생각해 봅니다. 그는 어릴 때부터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아서 주님 앞에서 왕이 되기로 오늘 이미 하나님이 예정하시고 주님이 작정하셨지요. 그랬으면은 오늘 여러분들 귀한 시간들과 인생들이 펴져야 되는데 오히려 곤경한 시간들을 가지게 됩니다. 이 자기 장인인 사울이 이 다윗을 미워합니다. 그래서 20년의 생활을 광야에서 피해 돌아다니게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생활 속에서 여러분들 우리가 예수를 믿었으면 복을 받아야 되는데 왜 더 악한 일들이 더 많이 만나고 때로는 곤란한 일을 만나고 내가 생각하지 아니하는 것 이상의 어려움과 힘듦이 왜 우리 앞에 닥치는가, 우리는 이런 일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는 여러분들 이 땅에 있는 동안에는 여러분들 환난과 곤경과 우리 처한 어떤 상황들이 여러분들 피하기보다는 그 안에서 주님을 찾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다윗의 복은 여러분들 피할 길을 내시는 하나님의 복이었습니다. 아멘. 오늘 원수 앞에서 손잡힘을 받지 않는 것이 그의 복이었습니다. 원수의 손에 잡혀서 죽을 수밖에 없는 마치 뭔가 사울 앞에서 이 다윗이 고백합니다. 내 주 왕이여, 당신은 어떻게 이 숲속에서 메추리 하나를 잡으려고 포위하는 것처럼 나를 이렇게 쫓아다닙니까?
내가 도대체 무엇이간데 나같이 티끌 같은 것을 그렇게도 잡으려고 그 많은 군대들을 이끌어서 나를 그렇게 잡으려고 열심을 다합니까? 근데 그 시간이 있다면은 나라를 돌보고 백성들을 돌보는 일을 해야 되는데 사울의 왕의 이 정치 시간에는 다윗 하나 잡으려고 하는 그 많은 에너지를 쏟는 것에 대하여 다윗은 사람에게 대한 이해함도 하나님에 대한 이해함도 많은 갈등들을 가지고 있었음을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광야에서 사울에게 오늘 그의 목숨을, 그의 생명을 내어주지 아니하고 오늘 주님께서 오늘 그를 살려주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다윗의 오늘 이 생애를 한번 찾아보고 바라보기를 바랍니다. 17절 말씀해 보시면 이스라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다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왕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죽었고 이제는 왕이 됐으니 뭔가 이제 평안함과 강성함을 얻어야 되는데 또 원수가 찾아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러한 가운데서도 오늘 이 다윗은 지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나갑니다. 자, 19절 말씀 보시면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그랬더니 여호와께서 올라가라 하신지라. 아멘. 점심 드시고 다들 주무시고 계십니다.
너무 잘 돼요.
할렐루야.
아멘.
오늘 저 긴장할까봐 지금 다 주무시고 계시는 거죠. 아멘. 어른들 앞에서 설교하기가 <laughs> 너무 힘듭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예, 저도 좀 털고 좀 설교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바알브라심을 이야기합니다. 바알브라심은 깨뜨리다, 뚫다, 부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을 깨뜨리고 무엇을 뚫고 무엇을 부수겠습니까? 여러분들 문제를 부숴주옵소서, 환경을 부숴주옵소서, 내 이 모든 것들을 부숴주옵소서 하면서 앞에 있는 모든 것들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길을 갈 수 없습니다를 우리는 고백하면서 날마다 이 앞에 있는 것들을 부숴달라고 하는 바알브라심을 찾는데, 오늘 이 바알브라심은 여러분들 수치를 깨뜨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들 우리 생애에 우리의 낯을 세워주시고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하시고, 아멘.
아멘.
여러분들 우리 가운데서 여러분들 오늘 하나님이 멸시천대 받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낯을 세워주신다라는 겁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시편 31편 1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오늘 주님 나의 하나님이 되셔서 나의 얼굴을 부끄럽지 않게 해달라고 오늘 이 다윗은 고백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대한민국은요 체면이죠. 체면.
이 체면 깎이면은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여 제발 원수 앞에서 내 얼굴 깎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얼굴을 부끄럽게 하지 않도록 하나님 나를 보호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 우리가 이 기도를 하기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이 문제를 깨뜨리는 것이 아니라 이 문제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시고 내가 주님의 백성 되는 것을 주님께서 오늘 나의 삶을 통하여 증명하여 주시고, 할렐루야. 열왕기상 18장에 엘리야가 기도합니다. 바알 선지자 450명을 두고 오늘 1대 450대로 이 불의 싸움을 하지 않습니까? 그때 엘리야의 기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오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요 오늘 이 종의 하나님이신 것을 주님께서는 오늘 이 백성의 하나님이신 것을 나타내 주셔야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럼을 통하여서 뭡니까? 반드시 하늘에서 불이 내려야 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들 우리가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주님이 들어주셔야 합니다.
아멘.
왜 그렇습니까? 오늘 우리는 이 문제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의 방패 되시는 것을 주님께서 내 삶을 통하여서 드러내심을 통하여 내가 하나님의 백성인 것과 내가 주님의 자녀인 것과 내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임마누엘하며 살아가는 존재인 것을 누가 증명해 주셔야 됩니까? 주님이 증명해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것이 바알 불하심입니다. 하나님 나의 수치를 깨트려 주옵소서. 나의 수치로 나를 수치케 하는 나의 원수, 나를 수치케 하는 나의 문제, 나를 수치케 하는 나의 어떤 상황이나 어떤 막힘도 이제는 주님 내가 뚫어야 할 이유는, 이것이 뚫려야 할 이유는, 이것이 해결되어야 할 이유는, 내가 이것을 넘어가야 할 이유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함도 있지만 이것을 통하여 내가 하나님의 종인 것을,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하나님 내가 자랑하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여러분들 이것이 우리의 간증이요, 아멘.
아멘.
우리의 고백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주님 내가 기도할 것이며 오늘 그 기도를 주님은 들어줄 것이며 오늘 내가 무엇을 생각하든지 주님은 그대로 이루어 줄 것이며 오늘 나의 길에 빛이 되어 주실 것이며 내가 한 내 서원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 능력으로 주님 그 서원을 갚는 자가 되게 하실 것이며 오늘 세상이 나를 교만하다 오늘 우리를 비난하며 멸시하며 조롱할지라도 오늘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높여 주시리라.
아멘.
그러므로 죄 없는 자도 하나님이 용서하시는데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몸부림치며 살아가고자 하는 하나님의 종들을 주님께서 보위하시고 보존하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오늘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존재케 할 우리의 삶의 유무를 오늘 주님이 주님이신 것을 오늘 우리에게서 나타내 주옵소서. 그러므로 우리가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며 오늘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한 이름 예수를 우리에게 주셨사오니 오늘 능치 못할 일이 없는 그 이름으로 우리가 선포하며 명령할 때마다 오늘 엘로힘의 여호와께서 우리의 모든 바위들을 깨어 부수시고 뚫으시고 오늘 주님께서 돌파하게 하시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들 바알브라심이라 오늘 일컫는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는 하나님에게 무엇을 해야 되냐? 첫 번째, 기름 부음 받은 것을 여러분들이 날마다 그리스도의 삶을 따라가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성령의 기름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그 기름은 우리를 거룩하게 합니다. 그 기름은 우리를 정결케 합니다. 그 기름은 우리를 성결하게 하며 그 기름은 우리에게 감사케 하며 그 기름은 우리에게 찬송케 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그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삶을 통하여 너는 어떻게 슬픔 가운데서 웃을 수 있느냐? 너는 어떻게 눈물을 흘리면서도 오늘 주님 앞에서 원망불평하지 아니할 수 있느냐? 너는 오늘 그 막힌 앞에서도 너는 주저앉지 아니하고 너는 어떻게 돌파하며 파쇄하며 오늘 성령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 담대함이 있느냐? 오늘 여러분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삶이 이러한 줄 믿습니다. 오늘 이 기름 부음은 우리의 삶을 기름지고 윤택하게 합니다.
아멘.
여러분들 우리의 얼굴을 주님께서 부끄럽게 하지 아니하시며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 가뭄 가운데서도 사르밧 과부와 같이 주님께서 기름과 새 포도주와 오늘 밀과 오늘 내 창고에 그득한 사람이 하나님이 주시는 마련하신 양식으로 말미암아 기뻐 즐거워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가뭄 가운데서도 기근 가운데서도 재앙 가운데서도 오늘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이미 성경을 통하여 우리에게 증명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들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삶은 여러분들 위임 받은 자예요. 할렐루야. 오늘 위임 받은 자는 누굽니까? 제사장이지요.
이 레위 지파들은 하나님께서 오늘 구별하시는 특별한 관유를 통하여 오늘 부으시는데, 물건에게도 부으시지만은 한 지파에게 부으시는 것이 바로 레위 지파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산업이요 하나님의 분깃인 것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셔서 오늘 그들에게 위임권을 주시고 옷을 입혀주심으로 말미암아 어디에 들어갈 수 있도록요? 성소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을 하나님이 힘입어 주셨다는 겁니다. 그 성소에 들어간 자마다 여러분들 오늘 하나님 앞에 면전의 떡 12 진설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하나님과 교통 친밀함으로 주님과 교제하는 자가 되며, 오늘 여러분들 금등잔 때 금 한 달란트, 오늘 우리에게 연단케 하시는 그 7번의 풀무불 속으로 하나님이 연단케 하심을 통하여 오늘 우리를 정금 신앙으로 만들어 주셔서 그 정금 신앙에 어린 감람나무의 기름을 부으심으로 오늘 불 밝히는 자, 할렐루야. 그러므로 오늘 성령의 조명하심을 받아 우리도 오늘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둔 오늘 등경과 같이 오늘 언덕 위에서 오늘 불을 밝히는 너희들의 선한 행실, 착한 행실이 오늘 세상에 오늘 비춰짐을 통하여 하나님의 증거 무더기를 가지고 오늘 주님을 자랑하는 증인으로 우리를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금신앙의 삶과 오늘 풍자와 나각과 소답향의 오늘 향 가루를 가지고 오늘 번제단에서 피어오르는 그 불을 가지고 숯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분향하는 기도를 통하여서 오늘 하나님은 기름 부음 받은 자, 오늘 위임 받은 자들에게 우리에게 이러한 헌신을 요구하시고 주님은 그것을 받으시되 어떻게 받으십니까? 향기로운 기름으로 받아주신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 중에서 오늘 더 특별 열심 있는 자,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하는 자, 주님을 더 알기 원하는 자, 하나님의 계시와 지혜를 더 알고 싶어하는 그 사모하는 침노할 자들에게 오늘 열어주시는 곳이 바로 여러분 지성소의 영역입니다.
아멘.
지성소의 영역에 들어갑니다. 하나님의 법궤와 오늘 여러분들 스랍의 천사들과 오늘 그 시은좌의 오늘 그 은혜들을 통하여 오늘 우리가 오늘 찬양한 것처럼 영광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을 오직 높여드리는 찬송 속에서 주님이 주시는 한량없는 그 은혜를 통하여 그곳에서는 여러분들의 헌신이 필요 없습니다. 그곳에서는 오늘 섬기기 위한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섬김을 받는 안식 안에 들어가는 참 안식을 경험하는 자리가 바로 여러분들 지성소의 자리지요.
아멘.
오늘 그 자리 속에 들어간 자들은 하나님 앞에 오늘 이 다윗과 같이 여쭈어 아뢰되, 여쭈어 아뢰되.
하나님, 내가 기도합니다. 그 기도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오늘 이 문제 앞에서 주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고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정성을 내려놓는 자기 부인의 삶, 이게 여러분들 종말이죠. 우리가 얼마나 자기 생각대로 살기를 원합니까? 자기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까? 오늘 내 생각을 멈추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기 원하는 것이 자기 끝, 자기 종말을 선포하는 자지요. 아멘. 오늘 자기의 죽음을 주님 앞에 올려드릴 때 오늘 주님께서 당신의 새 일을 우리에게 시작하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바알브라심, 오늘 수치를 깨뜨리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어 주시기 위해서는 반드시 자기 종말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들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명령하셨던, 너희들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정복하고 다스리되 전제가 무엇입니까? 가나안 족속들을 멸절하라. 아멘. 이 멸절의 뜻은 완전히 죽여 생명을 올려드리다. 우리 가운데 여러분들 칠족 속의 자아들이 오늘 완전히 멸절되어 그 생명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때 우리를 수치케 하는 그 가나안 칠족 속의 영역과 그 영향력들과 그들의 힘들이 여러분 무력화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들 바알브라심이 오늘 여러분들 가운데 임함을 통하여 여기를 바알브라심이라 이르리라. 할렐루야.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찬양하더라. 여러분, 오늘 이들의 싸움의 장소가 어디냐면은 르바임 골짜기입니다. 르바임 골짜기의 뜻은 뭐냐면 거인들의 골짜기. 블레셋도 힘든데 그들의 몸은요 거인들이라는 거예요. 거인들의 골짜기에서 오늘 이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전쟁을 하는 이 거인들의 골짜기에서 주님은 오늘 엿줍는 다윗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일들을, 하나님이 그 문제를 간섭하시고 개입하시고 오늘 그의 손에 그 전쟁을 붙여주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 말씀 한번 보십니다. 25절. 이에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여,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여. 여러분들 우리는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주님 못 해주세요, 못 해주세요. 막 기도는 열심히 합니다. 이걸 우리는 여쭈었다라고 얘기하고 기도 끝나고 나면은 그냥 자기 마음대로 나갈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여쭙고 난 이후에 기다렸습니다. 무엇을 기다렸습니까? 주님 음성을 기다렸습니다. 올라가라. 또다시 뭡니까? 치우니라. 그 다음에 블레셋이 또 쳐들어옵니다. 그랬더니 주님이 똑같은 적군, 똑같은 자리에서 싸우는데 주님이 그 다음에 말씀에는 올라가지 마라 그러십니다. 여리고 성을 돌며, 오늘 여러분은 여리고의 성의 함락을 승리로 일으켰던 이스라엘이 아이성을 보면서 가치 없이 여기고 하나님께 여쭙지 아니했더니 아이성에서는 완패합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아멘.
전쟁의 승패는 어디에 있습니까? 주님의 음성에 대한 순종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같은 마귀, 같은 자리, 똑같은 르바임 골짜기에서 반복적인 싸움을 우리는 계속하고 있는 겁니다. 원수 마귀와 싸우고 있습니다. 나의 정욕과 싸우고 있습니다. 우리를 치는 약한 것들과 싸우고 있습니다. 우리를 약세하게 하는 것들과 늘 싸웁니다. 사람에게는 늘 약점이 있지요. 사람에게는 늘 허술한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죄는 늘 틈을 타고 들어옵니다. 그때마다 원수가 달라졌냐? 똑같다는 거예요. 똑같은 자리, 똑같은 대상을 두고 싸우는데 이번에 승리한 것을 가지고 그 경험을 토대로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싸우게 되면은 우리는 아이성의 완패가 우리의 것이 됩니다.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여쭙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그 물음 그 이후에 주님이 무엇이라 말씀하시는가에 따른 우리의 순종에 있다는 거죠.
아멘.
기도합니다. 주님이 음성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는 다시 또 대적합니다. 내 생각하고 다릅니다. 내 방법하고 다릅니다. 내가 예측하고 내가 예상했던 것과 다릅니다. 우리는 기도를 하면서도 정해놓고 기도하죠. 정함을 놓고 기도하죠. 그러고 나서 안 맞으면 뭐라 그래요? 다시 기도해봐야 된다. 기도하는 것, 주님의 음성이 들리는 것, 그 들림 앞에서 순종하는 것, 이것이 여러분들 자기 종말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오늘 내 생명을 멸절시켜, 내 생각을 멸절시켜, 내 뜻을 멸절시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때 주님께서 받으시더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자, 그래서 오늘 이 르바임 골짜기를 주님께서 어떻게 하시냐면 오늘 마지막 절 말씀에 보시면 이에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여, 아멘.
아멘.
행하여 발굴하신 하나님이 나의 수치를 깨뜨리시다.
오늘 내가 순종함을 통하여 바알브라심이 되어 내 대적을 주님께서 물로 흩음과 같이 흩으셨도다. 오늘 그 선포를 통해서 블레셋 사람을 쳐서 게바에서 게셀까지 이르게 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지명을 말씀할 때는 의미 없는 지명은 없습니다. 자, 게바는 돌입니다. 돌, 바위. 자, 게셀은 몫입니다. 자기의 몫. 자, 그래서 주님께서 블레셋을 침을 통하여 게바의 이 반석은 뭐냐면 뜨인 돌이에요. 떴다. 그래서 여러분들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 우리가 원래부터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가 아니죠. 이 난이 원래부터 이 성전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하원에 있던 것들을 우리 목사님이 값을 지불하셔서 이곳에다가 뒀더니 오늘 성전을 아름답게 하는 귀한 식물이 된 것처럼 오늘 우리도 길가 돌자 가시떨기에 있었던 오늘 죄 많던 우리들을, 죄인이었던 우리들을, 죄를 깨닫지 못했던 우리들을 주님께서 뜨인 돌과 같이 뜨심을 통하여 오늘 자기의 몫을 해낼 하나님의 밭에 오늘 우리를 옮겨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들 순종의 행함은 내가 있고 싶은 자리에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자기 어머니를 따라왔던 룻과 같이 모압의 자리에서 떠나 오늘 자기 어머니의 고향인 베들레헴으로 이주하여 그곳에서 주님께서 보아스의 밭에 이르게 하신 은혜, 이게 바로 여러분 게바에서 게셀까지. 할렐루야. 하나님 어디에서 복을 주십니까? 베들레헴 보아스 밭에서 룻에게 먹을 양식을 주시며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이방 여인 룻을, 이스라엘 총회에 들어갈 수 없는 그 저주의 여인을 오늘 다윗의 증조모의 계보로 하나님이 삼아주시는 복이 바로 여러분들 룻의 얼굴을 수치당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나오미 그 기쁨, 마라였던 그 인생을 기쁨으로 오늘 인도하게 하시는 그 역사를 통하여 이 룻을 더 이상 더러운 여자, 이방 여인, 저주받은 여자, 남편 잡아먹은 X, 자식도 못 낳는 못난 소방맞을 그런 불명예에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오늘 하나님 자기 이름을 위하여 그 한 여인의 인생을 존귀케 만든 바알브라심의 역사가 여러분 우리 생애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